Sing, sing life.
팔단금 4단 오로칠상 왕후초입니다. 독수리가 수직 상승하며 좌우로 만물을 돌아보는 마음으로 동작합니다. 은염하는 손가락은 3번, 4번입니다. 발을 편안히 모으되 발끝을 약간 벌려줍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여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왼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 양팔을 이완하고 천천히 바깥쪽으로 비틀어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내밀어지고 등 뒤에서는 좌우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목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오른쪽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목을 원위치 시킵니다. 팔을 천천히 원위치 시킵니다.